You let this fucking punk get away with that? What's the matter?
어, 고무판을 해야 하는 이유 또는 고무판의 중요성 및 교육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머신은 내려놓으셔도 좋습니다. 여러분, 고무판과 사람 피부는 많이 다릅니다. 우선 저항이 없어요. 저항이 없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두껍기 때문에 착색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조금 더 깊게 들어가는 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좀 더 많이 터치해줘야 되고 좀 더 깊게 해줘야 되는 경향들이 좀 있어요. 얘가 단단하기 때문에 피부보다. 어, 그런데 우리가 고무판을 안 한다라면, 안 한다라면 피부에 들어갔을 때 전혀 데이터 없이 들어가기 때문에 갈피를 더 못 잡습니다. 그러니까 머신을 운용하거나 또는 표현이 어떻게 되는지 대략적으로 아는 것과 그냥 바로 실전에 뛰어들어서 하는 거는 많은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계속 갑니다. 무슨 얘기냐? 연습 없이 진행이 되잖아요. 그럼 실수하기 나름이에요. 아까 얘기했던, 아까 얘기했던 지워지지 않는, 지워지지 않는 타투를 하고 있는데 저희가 방심 또는 준비를 안 해서 미흡한 상태에서 작업을 하게 되면 실수는 당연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향후 일 년 정도는 여러분 작업하시기 전에 고무판을 하시는 걸 가장 추천해드려요. 작업할 거를 도안을 뽑고 그 다음에 그 도안을 뭐 도안을 그려서 그 도안을 뽑아가지고 사이즈에 맞게 그 다음에 고무판에 찍어가지고 고무판 연습 하신 다음에 작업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실수할 수 있는 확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은 줄어듭니다. 요거는 객관적이라기보단 주관적인 부분도 있어요. 그렇지만 퍼센트는 여러분들이 느끼기 다 다르겠죠. 그렇지만 실수를 줄일 수 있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될 수 있어요. 반대로 얘기하면 타투를 잘하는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준비 없이 간다라는 건 실수를 할 수도 있어요. 내가 아무리 신중하게 한다 하더라도 바로, 바로 하는 것과 한번 겪은 다음에 하는 거는 다 차이가 있잖아요. 그쵸? 처음 하는 게 가장 무섭지 두 번째 하는 건 익숙해지고 더 잘하기 마련이잖아요. 그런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고무판에서 가장, 어, 중요한 거는 뭐냐면 머신을 운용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내 손을 자유자재로 또는 이 머신의 특징들을 어느 정도는 알고 갈 수 있다는 거죠. 표현은 다르게 돼요. 표현은 다르게 되는데 피부랑 고무판은. 그렇지만 내가 고무판을 잘한다면 피부에서, 피부에서 더 자유롭게 또는 더 다방면으로 쓸 수 있다는 얘기죠. 아시겠죠? 네. 그래서 뭐가 어렵다, 뭐가 맞다, 틀리다 이런 것들은 어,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연습과 연습을 안 한 거의 차이, 이런 부분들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거는 이론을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론보다 더 중요한 실습입니다. 이론이 끝나시면은 오늘은 좀 길죠. 첫 시간이다 보니까 강의가 길어, 길어지는데 어, 실습을 할 때 실습에 최대한 집중을 할 수 있도록, 또는 여러분 대여하신 머신들 집에 가셔서도 연습하실 수 있게끔 한번 해보세요. 소리가 이따 들어보시면 좀 커요. 근데 이제 나중에 머신을 구입하시게 되거나 아니면 로터리 머신 같은 경우로 대행해서 연습을 하셔도 좋습니다. 나중에는. 근데 지금 이 고무판을 저희가 커리큘럼에서 어떻게 적용을 시킬 거냐면 일 개월 차에는 선연습을 위주로 할 겁니다. 그래서 선연습에 적합한 코일 머신을 대여해 드리는 거고요. 이 개월 차에는 머신을 구입하신 다음에 면 연습을 할 거예요. 쉐딩, 그러니까 색칠 연습을 할 겁니다. 그리고 삼 개월 차에는 대상자 실습과 그 다음에 portrait라는 인물사진 보시, 보셨죠 다들? 그거를 첫 번째 선과 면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두 가지를 같이 연습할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삼 개월 후에 작업을 할 때 도움이 되는 그런 소스들을 다 겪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그렇게 연습을 한번 해볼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고무판은 다음으로 넘어가서 머신의 종류와 차이점, 코일 머신의 장점, 장점 말씀드렸죠. 장단점 말씀드렸죠. 직관적이다. 라인에 적합하다. 단점은 직관적이다. 내가 손이 실수가 되면은 바로 표현이 될 수 있다. 이런 것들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또는 무겁다. 편리성이 좀 떨어집니다. 처음에 나온 거기 때문에 좀 편리성이 좀 떨어져요. 근데 그 다음으로 나온 로터리 머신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친구는 동력장치가 모터로 되어 있어요. 얘는 이제 전류로 움직인다면 이 친구는 회전력으로 움직여요. 보통 이런 식으로 생겼거든요. 이게 모터인데 한, 한 번씩 한번 들어보실래요? 어, 훨씬 가벼워요. 우선 좀 더 편리합니다. 무게 면에서는. 무게 면에서는 좀 더 편리해요. 뭐 코일과 같이 비교해서 들어보셔도 좋죠. 훨씬 가볍죠.
모터로 되어 있고요. 이 친구도 선을 쓰거나 면을 쓸 때 씁니다. 그런데 면을 쓸 때 조금 더 많이 쓰여요. 왜냐면 힘이 코일보다 비교해서 좀 더 약하고 타격이 좀 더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면을 쓸 때 많이 쓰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딱딱딱 나뉘는 건 아니에요. 어? 로터리는 쉐딩용, 코일은 라인용 이렇게 나뉘는 건 아닙니다. 작업자에 맞는, 내 손에 맞는 머신이 가장 좋아요. 여기에 대해서 아까 얘기한 팔 강에 한 번 더 있을 예정이니 설명드릴 시간이 그때 자세하게 얘기를 드릴게요. 자, 차이에 대해서 요렇게 좀 나눠 봤는데 조금 감이 오시나요? 정확하게 좀 인지되시죠? 어, 그런 차이들 어, 더 자세한 설명은 추후에 좀 드리겠습니다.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종류가 좀 나눠진다 이거예요. 코일 머신만 있는 건 아닙니다. 코일 머신만 있는 건 아니고, 또는 더 중요한 건 적재적소에 그림 스타일이 다 다르잖아요. 타투에는 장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는 표현 기법들이 좀 다 달라요. 그래서 머신도 말 그대로 머신은요, 내가 손으로 표현하기 위해 도움을 주는 도구일 뿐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나한테 맞는 도구를 그냥 쓰는 그런 개념이라고 처음에는 이렇게 가볍게 생각하시는 게 어, 좀 더 효율적일 것 같고요. 추후에 좀 더 딥하게 들으시면서 여러분들한테 맞는 게 뭔지 생각을 해보세요.